누가 했어요? 누가 했어요가 엄청 무서웠어요, 사실.
맞아.
다가 참 쉽네.
할머니 저 아세요? <laughs> 어떡해.
레디 큐. 자, 슬기로운 의사생활 저번 주에 결방이라 가지고 2주 만에 만나뵙게 됐는데요.
네.
오늘 7화 한번 리뷰 가겠습니다. Go go go!
홍도야, 상소 미팅 너도 들어가자. 교수님이 너도 들어오래.
우리 홍도 머리 언제 감았어?
몰라요.
가자. 너만 안 간지러우면 되지. 괜찮지?
네.
머리 많이 간지러우신 것 같은데요, 홍도님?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머리 잘 감으셨어요?
엄청 어려운 수술인데 자기는 지금 후유증 하나 없이 엄청 잘 지낸다고. 딸아, 그 수술 그렇게 어려운 거였어? 오래 걸렸어? 몇 시간?
아니야, 오래 안 걸렸어. 엄마, 나 회진 가야 돼. 나중에 전화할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푸나 자기 부모님과의 뭔가 해결하지 못한 그런 감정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걸 건드리는 거겠죠.
친구처럼 대할 수 있으면은 설명도 다 하고 할 텐데 뭐 말하는 순간 그러면 너 큰일 날 뻔했네.
네. 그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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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또 뭐, 또 막, 또 내가 또 뭐 이렇게 좀 잘한 것 같아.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 예.
그러면 너 그렇게 자만하면 안 돼.
<laughs>
<laughs> 부모님은 항상 걱정을 하니까 하나의 일희일비하는 게 그 감정을 다 받기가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네. 네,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laughs> 예.
다음은 한준이요.
한준이 잘 지냈어?
네.
잘 지내긴 했는데 운동을 안 해서 살이 많이 쪘어요.
한준아, 배 땡길 때 있어? 뭐 어지럽거나 그런 적 없어?
어,
그럴 때는 없었어요. 어지럽진 않고 가끔 두통 정도?
뭐 좋아하는 운동 없어?
야구 좋아해요.
저기 어머니, 한준이도 대답할 수 있어요.
아, 아니에요. 아직 애예요.
<laughs>
등치만 컸지.
나의 아니야. 교수님. 배는 안 땡기는데 아주 가끔 어지러울 땐 있었어요. 야구 좋아하는데 야구 보면서 자전거 타면 안 될까요?
좋다. 그렇게라도 운동하자. 선생님하고 약속해.
I promise.
제가 어저께 병원 갈 일이 있어가지고 3학년이거든요.
네.
남자애인데 저도 제가 다 대답했거든요. 저도 이제 슬슬 너무 아기로 생각하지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교수님, 해본 적은 많으시죠?
<laughs> 간이식 수술 해본 적 맞냐고 직접적으로 물어보시는데 이 보호자분이 계속 예민하게 반응하시거든요.
네, 예, 예, 네,
붙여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저기요, 채혈 어느 분이 하셨죠?
저기 무슨 일 때문에 그러세요?
동생 팔에 멍이 또 들었어요. 지금 멍이 몇 개인 줄 아세요? 어떻게 채혈을 할 때마다 멍이 생깁니까? 정말 이 병원에 믿음이 안 생겨요. 믿음이. 아, 저기요. 다 좋은데요. 다 이해하는데요. 그래도 채혈은 경력 많으신 선생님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멍이 들어서 컴플레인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일부러 들게 하는 건 아니지만, 네.
예. 그렇죠. 예.
누가 했어요?
<laughs>
누가 했어요가 엄청 무서웠어요, 사실.
맞아요.
굉장히 사람을 방어적으로 만드는 그런 말이 아니었을까.
예. 그렇죠. 나중에 뒤에 보니까 이분도 B형 간염이라서 간이식을 동생한테 이제 못 해주는 그게 너무 안타깝고 어떤 죄책감 때문에 더 이렇게 방어기제가 작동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죄책감과 여러 가지 감정들이 다 섞여가지고 이런 상황을 더 만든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죄책감을 다른 행동으로 보상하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는 했다. 간은 못 줬지만 이렇게 병원에 가서 막 이렇게 쪼이고 그리고 내가 교수한테까지도 한마디 했고 네, 그런 가족 간의 역동까지 있지 않았을까.
그런 심리겠네요. 네네네. 예.
교수님, 다른 병원 다 돌아보고 날짜까지 잡았다가 취소하고 교수님한테 온 거 아시죠? 제한병원은 친구가 추천해준 교수님 계신데도 교수님 때문에 율제로 왔습니다. 수술 꼭 성공하셔야 됩니다. 오늘 밤 일찍 주무시고 술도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무조건 성공하셔야 되고 성공하리라 믿습니다. 교수님, 화이팅!
<laughs> 여기서 귀여웠어요.
예.
<laughs> 사실 의도는 알겠는데 이렇게 행동하신 게 보호자분이 좋은 영향을 끼쳤을까요?
네.
안 좋은 영향을 끼쳤을까요?
안 좋은 영향 끼치죠. 의사도 교수도 사람인데 <laughs> 저렇게 괴롭히면.
잠깐만. 간이 기증자 간은 기증자 간은 깨끗하더라고요.
예. 예, 굉장히 말랑말랑해 보이고 굉장히 색깔도 좋죠.
수혜자 수술 진행 상황은 어때요?
예.
매끈하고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예. 탱탱해 보이죠.
네.
예.
그리고
예.
Specimen 나옵니다.
적출해야 될 간을 보니까 이 간이 울퉁불퉁하고 색도 좋지 않고 네.
딱딱해 보이고. 네.
그래서 간경화가 네.
심하구나. 예.
디테일하게 <laughs> 네.
그러게 말이에요. 아, 굉장히 잘 만든 웰메이드예요.
네.
Warm saline 더 주세요.
네.
따뜻한 식염수로 이제 체온이 안 떨어지게, 예, 장기도 마르지 않게 지금 계속 해주고 있죠.
장기도 마르지 않게. 네.
아직 좀 부족합니다. 근데 소변은 많이 나옵니다.
마취과 선생님, 이뇨제 한번 더 주세요. 네. 무리해서 그냥 닫으면 compartment syndrome 올 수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뇨제를 쓰는 거는 장기가 좀 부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붓기가 빠지기 위해서 이뇨제로 계속 이제 붓기를 뺀 다음에 그렇죠, 그렇죠.
소변으로 물을 빼려고.
그리고 부어 있어서 결국은 피부가 안 다치는 거니까 그 안쪽에 볼륨이 좀 줄어들면은 이제 닫을 수 있게, 꼬매줄 수 있게 이제 계속 기다리는 거죠.
2시간만 더 봅시다.
눈 아래 하얀 눈이 소복하게.
애교살 화장. 어려 보이려고.
아, 추민아 선생님은 웃을 때는 자연 애교신 것 같긴 한데 만약에 막 병원에 오셔가지고 애교 필러 같은 거 하고 싶다 하면은 추천을 못 드리는 얼굴이에요.
예.
여기서 보면은 아래 눈꺼풀이 아래로 더 길게 처진 분이에요.
그쵸, 그쵸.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또 괜찮아 보이지만 여기서 애교의 크기가 커지면 더 울상처럼 볼 수가 네, 있어서 화장 정도만 하시는 걸로.
예. 예. 울상이죠. 이렇게 처져 보이죠.
<laughs> 네.
난 이번엔 정말 언니 말대로 투명인간처럼 있으려고. 아무나 다 좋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사람을 치고 갔으면 사과를 해야지.
사과했는데요.
그것도 사과인가? 건성으로 죄송합니다 하면 끝이야? 아우, 사과 참 쉽네.
할머니 저 아세요?
<laughs> 어떡해.
반말을 하실까요?
이 어머님은 여태까지 쭉 보면 전형적인 나르시시즘이 강하신 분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나저나 추민하 선생님 어떡해요? <laughs> 어떡해요? 어떡해요?
아, 일부러 고난을 주시는 거죠, 이제 작가님이.
아, 근데 일부러 고난이시면 너무 세게 갔잖아요, 지금. 이거 어쩔 거예요?
일단 이분이 어머니신 것부터가 너무 세게 갔어요.
아, 그렇죠.
그리고 내가 왜 할머니야?
가자. 나랑 같이 화장실 가자. 선생님, 얼른 가세요. 제가 잘 얘기할게요.
그래도 정로사님이 계셔서 얼마나 다행이신지.
아, 어딜 가? 어른 얘기 아직 안 끝났는데?
넌 아무한테나 반말하는 그 버릇 좀 고쳐.
아, 지금 반말이 중요해?
립스틱 한번 잘못 그리게 했다고 석고대죄라도 해? 어? 조용해 씨. 조용히 삽시다.
알았어. 난 언니가 안 하면 또 그렇게 하잖아.
요것도 또 나르시시즘이 강한 분들의 전형적인 특징이죠.
네. 아, 그래요?
강약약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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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언니 집에서 국수 삶아 먹는 거 맞지?
분이 생각할 때는 정로사님이 뭔가 더 우월하고 뭔가 얻을 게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은 어떤 정서적 친밀감 이런 것까지 모임이 있잖아요.
네. 네,
예.
문제 있으면 의뢰해줘.
네.
여기요! 여기요! 여기 의사 없어요! 애가 경기까지 했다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언제까지 기다려! 우리 애 먼저 봐주세요. 열경기 같아요. 열이 40도까지 올라갔다고요. 지금 봐주세요. 빨리요.
네, 저희가 바로 봐드릴 테니까.
닥터김? 김 선생 맞지? 소아과 김하은이라고 내 고등학교 후배. 지금은 제한병원 소아과 펠로우 2년차.
<laughs> 아, 이거는 고증을 잘못했어요.
<laughs> 너무 가셨네요.
네, 이거는 응급실 인턴을 돌거나 소아과 인턴을 돌아봤으면 이렇게까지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심지어 소아과 의사인데.
아, 그러게요.
네.
다른 과.
다른 과였으면 까먹었다 내가.
그렇죠.
예.
아니면 지금 뭐 인턴이다.
예. 네, 네.
인턴인데 인턴하고 잠깐 뭐 쉬고 있다. 애를 낳고 휴직 중이다. 뭐 이러면 또 모를까. 좀 넘어갔고요. 근데 무슨 얘기를 해야 하는지는 알 것 같아요. 제가 맨날 옛날에 뭐 애한테 뭐가 있으면 괜찮겠지?
네. 네.
열성경련은 안 오겠지? 이랬던 거 기억나세요? 이게 엄마가 되면은 모든 판단력이 없어져요.
<laughs>
엄마가 애가 아프면 순간 모든 게 마비되면서 판단력이 흐려지기 때문에 옆에 물어보게 되더라고요. 그런 건 좀 있는데 좀 너무 갔네요.
나는 실버타운 들어갈 거야. 어우, 자빠질까 봐 불안해 죽겠어 진짜.
나이 70 넘어서 걸음마 코치를 다 봤네. 너 걱정이나 해. 너 걱정. 혹시 정로사 씨 막내 아드님 아니신가요? 주말에 데이트로 바쁘실 텐데 어인 일로 모친께 전화를 다 주셨을까요?
뭔 소리야. 오늘 소연이 결혼식이잖아. 설마 까먹었어? 어제 내가 문자까지 했잖아.
저번에 건망증에 대한 선을 주기 시작하더니 지금 이건 좀 심각하죠. 결혼을 까먹었다는 거는 결혼식을. 그리고 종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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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넨다는 것 자체가 파킨슨병이 아닌가 의심을 하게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예.
확실히 뭔가 이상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아빠 집에 들어가는 길이야. 아빠 보고 싶어도 좀만 참아.
아빠, 치킨! 치킨 먹고 싶사옵니다.
<laughs> 예, 아빠가 바로 주문하겠습니다.
우주야, 고모 좀 바꿔줘.
허허.
오빠, 들어오는 길이야? 그럼 집 앞에 포장마차 있거든? 거기서 불짜장 하나만 포장해. 그 집은 배달이 안 돼. 오빠, 까먹지 말고 꼭. 알았지?
어, 알았어. 사갈게. 끊어.
준환이 마음이 어떨까요?
교수님, 겨울이에요. 갑자기 광주에 내려가게 됐어요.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지금은 통화가 힘들어요. 나중에 다 말씀드릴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모르겠어요. 너무 큰일이라 이렇게 얘기했겠지만 이렇게 전달하는 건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
어떤 일인지 몰라가지고 옛날에 그 어머니가 아버지한테 폭력당하고 뭐 그런 약간 암시도 있고 해가지고 단순하게 보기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예. 아, 그 생각을 못했네요. 아. 어허, 반지 프로포즈 하려고 그랬던 모양인데요.
밥은 먹었어?
교수님, 연락 자주 못 드릴 수 있어요. 문자도 답장 바로 못 할 수 있고요. 죄송합니다.
차 돌립시다. 양평으로 갈게.
좀 됐어. 깜빡깜빡하고 정신없는 거. 나 이러니 점점 심해져. 어떡해.
어떻게 자식이 돼서 모를 수가 있냐.
송아야, 많이 안 좋은 거지.
그래도 아주 잠깐 현실 도피할 수 있어서 좋아요.
하루하루를 화양연화로 살아.
미나야, 너한테는 아직 한 번의 고백이 남아있어. 응. 응.
주 선생님이 제일 호감이에요.
맞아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네. 주변에 의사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의사의 가족이 아픈 경우가 있잖아요, 종종.
그쵸.
그때마다 항상 아, 내가 의사인데 왜 그걸 빨리 캐치를 못했을까 하는 죄책감이 많더라고요.
아, 크죠. 특히나 자기 어머님이 저렇게 아프신 경우에는 엄청날 거예요, 그 죄책감이. 사실 좀 의사들이 괜찮아 이런 게 좀 있어요. 자기 가족들은 더.
그런 거 이제 옛날에 닥터스라는 소설이 있었어요.
예.
옛날에 유명했던.
예.
거기에 보면은 의사는 지금 병을 다루잖아요. 하지만 그 다루는 생각 때문에 내가 초인이다. 나는 병에 안 걸릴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을 좀 약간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가족들 이거는 뭔가 나한테 벌어지진 않겠지. 약간 그런 마음이 조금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에 뵐게요.
네, 안녕.